여러분, 식물 잘 키우고 싶으시죠? 지금 당장 이걸 사오세요. 우리 집에서 확인해도 식물은 죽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 그린메이트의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요즘 스레드라는 어플에 자주 들어가는데요. 여러 이야기를 볼 수 있어서 재밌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식물을 잘 키우시고 식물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기도 합니다. 사실 좀 답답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식물이 지내는 공간에 대한 이해 없이 일단 식물부터 사오려고 하시거나 이미 그렇게 식물을 데려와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식물을 잘 키우려면 특히나 수분이 중요합니다. 내 식물이 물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도 알아야 하고요. 식물이 있는 장소의 공기 중 습도도 반드시 알아야겠죠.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체크하면 식물이 죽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넓은 마당이 있는 장소가 아니라면 아무래도 실내에서 식물 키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환기를 잘 해준다는 가정하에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할 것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햇빛, 온도, 물, 습도, 이 네 가지가 그것입니다. 요즘은 반지하든 지상주택이든 창을 통해 어느 정도의 빛이 들어오는 공간은 많이 있죠. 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식물만 있는 공간이 아니라 우리 사람도 함께하기 때문에 엄청 덥다든지 너무 춥다든지 이런 경우는 드물죠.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는 물을 잘 주시더라고요. 제가 하도 떠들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냥 생각 없이 정기적으로 물 주는 분들보다는 흙을 꼭 체크하고 만져보고 물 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건 단 하나, 바로 공기 중 습도인데요. 식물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온습도계 없는 장소는 많았어요. 여러분들이 온습도계 구입한다고 저한테 이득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계속 떠드는 이유는 이게 없으면 식물 관리도 어렵고 결국에는 식물을 죽이기 때문이에요. 다이소를 가든 귀찮으면 인터넷으로 사든 제발 한두 개 정도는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습도 측정이 가능해지겠죠? 실내 습도별 맞춤 식물을 지금부터 추천해 드릴게요. 박쥐란과 고사리는 특히 물을 정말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먼저 고사리 식물의 경우 저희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박쥐란. 여전히 이 박쥐란은 인기가 참 많더라고요. 박쥐란은 착생식물이라 나무나 바위에 붙어서 살아갑니다. 아시다시피 동그란 모양의 영양엽과 사슴뿔같이 생긴 포자엽이 자라나는데요. 참고로 영양엽은 자신의 몸을 덮어서 수분과 양분을 저장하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변하면서 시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양분이 되는 그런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죠. 직사광선을 제외하면 빛은 충분하게 보여줘야 잘 자랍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주변 습도가 높아야 하기 때문에 잎 주변으로 분무를 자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다만 주의하실 부분은 물을 주실 때 포자엽의 상태를 보면서 주는 게 좋은데요. 여름에는 일주일에 이 회 정도, 추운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식물이 말라 보일 때 영양엽 뒤쪽으로 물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정도 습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건 어느 정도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란 거겠죠. 떡갈이나 움벨라타 같은 고무나무 종류들, 야자류도 포함이고요. 홍콩 야자라 불리는 쉐플레라, 그리고 시서스, 다른 말로 담쟁이 덩굴 또는 아이비까지 포함됩니다. 제가 지금 언급드린 식물들은 화분으로 치면 흙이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아주 그냥 흠뻑 줘야 하는 식물들이에요. 다른 식물들은 그동안 언급을 많이 했었으니까 시서스에 대해 잠깐 볼까요? 다른 말로 담쟁이 덩굴 또는 포도 아이비라고 하는데 이름처럼 대표적인 실내 덩굴성 식물입니다. 햇빛은 박쥐란처럼 충분히 보여줘야 하는데요. 습도가 조금 낮아졌잖아요. 그래서 박쥐란이나 고사리보다는 건조에 강한 편입니다. 흙이 좀 말랐다고 해서 바로 물을 주기보다는 마르고 나서 이, 삼 일 뒤에 물을 주는 게 베스트예요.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슈가바인도 시서스에 포함됩니다. 이 구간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는 식물이 존재하는데요. 어, 몬스테라, 그리고 흔히 셀렘이라 불리는 셀로움, 필로덴드론이죠. 이런 필로덴드론 식물들, 그리고 바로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페페로미아, 여기에 파키라 정도까지 포함됩니다. 이번 투표에서 몬스테라는 일 등이니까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음, 필로덴드론 잠깐 볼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살짝 건조하게 키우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식물이 대부분인데요. 이 필로덴드론이라는 말 자체가 그리스어로 나무를 사랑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름처럼 실제로는 나무를 휘 감으면서 자라는 식물이거든요. 앞서 말한 식물들보다는 물양을 조절한다든지 흙을 잘 확인해서 대체적으로 건조하게 키우면 잘 자랍니다. 그게 좀 어렵다면 신엽이 아닌 오래된 잎이 좀 늘어질 때 그때 물을 주시면 좋아요. 잎 주변으로 분무를 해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 물보다는 건조함을 선호하는 식물들이죠. 그래서 잎이나 뿌리 또는 줄기에 물을 저장하는 식물이 많습니다. 립살리스도 그렇고요. 디스키디아라고 하죠. 이런 디시디아 종류들, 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유포르비아도 포함됩니다. 일조량은 좀 가져가면서 건조하게 관리하면 좋은데요. 그럼 대체 물은 언제 주라는 거냐? 화분에 흙이 마르는 것뿐만 아니라 잎이나 줄기의 굵기가 좀 얇아지거나 주름이 생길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습도는 좀 낮게 하더라도 이 식물들 또한 분무를 해주면 좀 더 좋긴 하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분무를 해달라고 말씀드리면 가끔 막 식물에 다이렉트로 물을 뿌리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거보다는 좀 더 공중으로 식물 주변으로 전체적으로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동 분무기도 과거부터 말씀을 드렸던 건데 암튼 그건 개인의 선택이니까 뭐 그렇고요. 네, 오늘 말씀드린 공중습도와 식물의 관계를 잘 살펴보시고 우리 집 또는 실내 환경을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그에 맞는 식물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 꾹 눌러주시고요. 아, 최근에 정말 놀랐던 게 제 영상들을 몇 년 전부터 쭉 봐오신 분이 계셨는데 알고 보니까 구독을 아직도 안 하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혹시나 내가 그런 건 아닌지 한 번씩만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이 안 되어 있다면 지금 바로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이벤트에서 당첨됐는데 구독 안 돼서 취소되면 좀 짜증나잖아요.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은 좋아요.